다행이다. 오늘 집 꾸미기 이 탄입니다. 아, 그리고 어, 지금, 아, 지금 아, 아, 이거 저희 오빠 목소리인데, 네, 인정해 주세요. 웃기죠? 네, 어쨌든 원래 금요일에 무료 선물 받아야 되는데 안 받았어요. 저 오빠 목소리 이거 이런 들렸죠? 공룡 소리 같지? 아, 근데 공룡 아니면 진심으로. 아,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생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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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 있으면 강아지. 어? 이게 뭐지? 지도? 보물? 근데 저희는 어차피 보물 같은 거 안 하니까 괜찮겠죠? 뭐? 그쵸? 네. 아. 우리 이번 오늘은 저번에 직구미를 했었잖아요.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이 집인데요. 아쉬운 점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 층 집인 줄 아는데 아니에요. 빨리 들어갑시다. 트. 아, 이거 로딩 중 빼고요. 로딩 중 빼고. 아주 럭셔리, 럭셔리. 이 이 층 집. 아, 근데 저 이 쪽이 가장 잘 꾸민 거야. 아, 여기 안 꾸몄지. 왜 안 꾸, 왜 이거 안 났지? 저? 아, 이거 분명 끝났다 했잖아요. 아, 의자도! 저 왜 이렇게 못 꾸미지? 음, 예쁜 의자, 이 의자. 딱 가지고. 음, 네, 끝났으니. 그래도 옷 갈아입는 데까지, 음, 음, 어차피 여긴데, 여기 가면 하여튼 다 서있다가 서세요, 여기 쪽. 저? 햇빛 좀 가려. <laughs> 그럼 빨리빨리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얘들아. 예, 엄마, 왜요? 어디, 어디, 도대요? 음, 죄송합니다. 우리 도에 도에요? 응, 그래. 맞아, 맞아. 우리 놀이터야. 아싸. 자, 너네는 저쪽이야. 찌? 난 이 층. 맞아. 어떻게 알았지? 네 방인 거. 전 다 알아요. 아, 음. 그래도 모르는 것도 있어. 아하하, 그렇네. 나 보이지, 엄마? 음, 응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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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눈이 없어졌네?
아, 아, 이거 눈, 네. 와, 나 완전 깜짝 놀랐네. 아, 이렇게 보자. 아, 어쨌든 계속 해보겠습니다. 아, 친구 먼저 꾸밀게요. 어, 나는, 오호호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근데 꾸미려면은 너무 오래 걸려. 그러니까 이제 마저 있어야겠네. 뾰로롱 뾰로롱 팡 빨리 완성되라 되라 뿅. 하, 됐다. 음, 근데 이거 화분 마음에 안 든다. 엄마. 어, 왜 이거 화분 버리면 안 돼? 그래, 버려. 놨고. 아, 죄송합니다. 너 그거 했어? 어, 했어. 그래, 나도 해도 돼? 당연 되지, 네 거 아니다. 그래? 응, 또 좀 버려야지. 집 다시 꾸미기! 음, 집을 고, 따, 면, 됐다. 이걸. 아, 여보, 아하, 지금 취했다고 했죠? 그걸 지금 저희 엄마랑 오빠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어, 나, 네? 속이가 아닙니다. 음. 다 꾸몄지? 너네 이제 피곤할 텐데 좀 잘래? 네, 오늘은 인형 안고 자야지. 매일 그 인형은, 그 인형만 안고 잤잖아. 아니, 어, 어, 네, 깜짝 놀랐다. 자, 마법부야지, 뾰로, 어. 음, 진짜 뾰로롱, 뿅, 뿅, 아, 자꾸 있다. 으, 왜 이거, 이거. 엄마, 나 가방. 우리 거기 가면은, 어, 가? 그럴까? 그래, 어, 좀 잠시만. 마음에 안 들자 해서 못 가. 자, 어, 엄마, 이거 어떻게 해? 어, 음. 그냥 버려도록 해. 여기에다가 쉬. 어머. 근데 왜 계속 이렇게 걸린 걸까요? 너도 얼른 가. 네, 너 피곤했지? 너도 얼른 자. 응.
음, 얘 못전 가방. 가방 여기. 인형들은 왜, 왜 안 다네? 어? 어, 어쨌든 인형은 여기 두고, 네, 책은 여기 두고, 이것도 짜잔 하고 두고, 이거는 여기 두고. 아, 아, 어, 너무해. 나도 대처해야겠어. 뾰로롱. 뿅. 어, 어, 왜 이, 이렇게 됐지? 어, 아니. 물건이 너무 편해졌던 거 아니야? 아, 다시 뾰로롱 뿅. 아, 그래도 왜 안 되지? 아, 아, 근데 여러분 뭔가 달라지지 않 맞았어요. 제가 먼저 해줘있어요. 좋은데. 그럼 다시 뾰로롱 뿅 뿅. 아, 드디어 됐다. 뭔가 또 바뀌었죠? 응? 이거 뭐, 어? 이거 왜? 어, 어쨌든 이거 좀, 전 뭐, 뭐 좀 버리고 가겠어요. 저, 이 모자 버리고. 또 왜? 고, 이거, 이거, 음, 이 모자도 좀 버리자. 제가, 자, 나 진짜, 이제 나도 좀 해볼까요? 하고, 아, 이거 아기 것을, 어? 나 아기 침대가 없네. 어? 어? 네.
거기에 아기, 아기고, 이거 딱 하나 두면 이건 안 되겠다. 이렇게. 됐다. 응? 어! 망했다. 그럼 고양이는 뭐 키우지 뭐. 그쵸? 그쵸? 응. 고양이도 나쁘잖아. 아, 쓰레기통 그걸로 할 거예요. 그 고양이 그 쓰레기통 있거든요. 이렇게 생긴. 음, 음, 맞아요. 오늘 이거 저번, 저번, 어런, 다 정리하고 또, 나, 음, 주방에서 꾸미세요. 음, 식을 여기 꺼내 먹으면 되겠죠? 음, 토스트 기계. 음, 전자레인지. 약간 빼고, 음, 커피 머신 자료에. 어, 응? 안 나가진다, 이거. 그러면은, 두고 싶다. 아, 이거 안 되네. 아니면은, 아, 원준이라 했잖아요. 제가 한번 연기 뭔가 좀 하는 편이라서요. 아, 가짜 아니냐고요? 아, 사실 가짜인데 죄송해요. 거짓말. 아니, 그냥 넘어갈라 했는데 그냥 됐어요. 역시 거짓말은 너무너무 안 돼요. 네, 친구들 거짓말을 치면 안 되는데 될 것만 될 것 같아. 나? 어? 어? 이게 왜? 될 것 같아. 그러면은 입을 딱 하고 막으세요. 그러면은 친구들 더욱더 친해지고 했을 수. 응? 이 마음을 붙여줄까? 여기랑 접시 많이 두고 컵 많이 두고 생길까? 아, 주고 아, 바쁜데 이거 또 음, 어른들 거.
그리고 아, 너무 말이 그동 없었죠. 그냥 똑같이 할게요. 자, 집이 다 완성될 때까지 만들어서 뿅! 뿅! 끝났습니다. 자, 오늘은 집을 새로 바꿨는데 어떤가요? 슈르르륵 천천히 왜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잠깐 어 어, 아, 또! 끝까지 안 되나, 이거. 음, 음, 완전 잘죠. 응? 아, 참고로 제 집이 멋지다고 생각하면 따라하셔도 됩니다. 아시겠죠? 한, 따라라란, 딴, 따라라란. 여기 가장 복잡해, 여기랑. 따단, 잘 꾸몄죠? 자, 이제 삼 탄은 안 나옵니다. 그럼 안녕!